어찌어찌 첫 계약을 따낸 건 좋았지만 드미테르가 도망가 버렸다. 오, 뭐야 여긴? 강남역 십일 번 출구... 가 아니잖아? 드미테르는 어딨어? 드미테르를 찾으러 온 거 아니야?
자세히 보세요. 여기 뭐라고 써있죠?
십일과 사분의 삼 출구? 허! 호구는 진짜로 있는 건가? 난 악마니까 기다리다 보면 부엉이가 입학증명서를...
거짓말. 여긴 강남역 십일 번 출구에 있는 스팟이랍니다.
하하하, 완전 거짓말쟁이네? 스팟인지 스파 아닌지 내 알 바 아니잖아.
뜨거운 반응 감사합니다. 스팟이란 말이죠. 인간의 욕망이나 사념이 오랫동안 뭉친 것이 우연찮게 특정 지역에 모여버린 곳을 말해요. 인간은 이런 곳을 파워 스팟, 수맥이 흐르는 곳, 귀신 들린 집 정도로 부르긴 하는데 저희는 그냥 스팟이라고 부른답니다. 드미테르는 아마 이 근처에 있을 거예요.
와, 이젠 완전 무시하네.
스팟에도 인간의 영혼들의 일부가 모이기 때문에 사실상 영혼의 던전과 똑같아요.
그렇다면 여길 지나가야 한던 건가?
와, 일하는 주인님 최고로 멋져요.
그럼 이유나 듣자. 왜 하필 나한테 왔는지 말이야. 누누이 말하지만 나는 마왕 같은 거 관심 없었다고.
제일 한가해 보이셔서요?
음, 또 놀렸겠다.
어머? 어떻게 들리실지 몰라도 모나는 항상 진실만을 말한답니다.
나는 마계가 싫어서 여기 있는 거야. 아, 그런데 하물며 마왕이라니, 아, 순순히 될 것 같아?
뭐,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겠죠. 첫 계약한 차일드가 도망갈 정도니까. 현실적으로 주인님이 마왕이 되는 건 하늘의 별 따기겠네요.
본인을 눈앞에 두고 엄청 좋은 얘기 해주는구만.
저는 거짓말은 안 한다니까요. 믿으셔도 좋답니다.
아, 월요일 되면 강남 부서질 줄 알았는데. 아, 병원 가기 싫어. 어, 지구 멸망은 언제냐. 나 하나 없어도 별일 없을 것 같은데. 아무나 나 좀 구해줘.
아, 왜 저런데. 기껏 마음 가는 대로 살고 싶다고 해서 도와줬더니. 차일드는 도망가고 계약자는 우울하네.
그렇네요. 기껏 본심을 숨기지 않고 마음대로 살 수 있게 됐는데.
그치? 그럼 된 거 아니야? 그런데 왜 저렇게 음침해진 거지?
덕분에 직장에서 따돌림을 당한다나?
뭐?
소원을 빌었다고 왕따가 되다니 그건 너무 불쌍하잖아.
그렇겠죠? 드미테르의 계약자에겐 힘든 하루겠네요.
내 말이 그 말이야. 저 바보 같은 계약자.
에이, 깜짝이야. 얘는 어디서 나왔대? 살살 도망다닐 땐 언제고?
차일드는 항상 주인님 근처에 있답니다. 경호원 같은 느낌이죠. 안녕, 자기. 한참 찾았잖니. 어라? 어머, 밀지 마.
있지. 하고 싶은 말을 했으면 통쾌하잖아. 근데 바보같이 왜 후회해? 아무 말 못하던 전보다 훨씬 낫잖아. 어, 내가 저런 바보한테서 태어나다니 믿기지가 않네.
아, 음...
뭐, 알아서 나타나줬으니 다행이네요.
모나, 드미테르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원하던 소원이 아닌 것 같은데.
글쎄요. 이젠 후회하고 있는 것 같으니 마음속 말을 하지 못하게 소원을 빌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그냥 옛날로 돌아가는 거잖아.
네네. 악마는 계속 계속 계약만 하는 거죠.
불공평하잖아. 완전 사기꾼.
뭐, 보통은 계약 자체를 기억 못하거나 꿈이라고 생각해버리니까 말이죠.
음, 그럼 너무 불쌍한 것 같은데.
어머나.
에, 내가 튀어나올 땐 신호하고 나오라고 했지?
허, 설마 아니, 우리를 동정한 거야, 주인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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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악한 악마인 내가 그런 생각을 할 리 없잖아.
이상하네? 난 뭔가 느낀 것 같거든? 가슴 한쪽이 찌릿하고 말이야.
에이, 혼잣말은 일기장에 쓰셔? 어, 난 편의점 알바 시간이라.